한국경제! 한국경제! 세번 해야죠. 한국경제! 예, 감사합니다. 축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예, 잠시만요. 그러면, 예, 예, 예. 지금 아마 그 우리 한국경제인협회에서 정책과제를 준비해 오신 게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걸 전달하는 전달하실 하겠습니다 예, 예. 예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오늘 경제 활성화를 위한 더불어민주당과 한국경제인협회 민생경제 간담회 사회를 맡은 수석대리인 조성됩니다 어, 먼저 첫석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담회는 에 음, 한국경제인협회의 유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창봉 상금부의장님 모셨습니다. 정철 한국경제연구원장님 모셨습니다. 추광호 중소기업협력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예, 이상호 경제산업본부장님 모셨습니다. 다음으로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당대표님 모셨습니다. 예 진성준 정책위 의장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정성호 의원님 참석했습니다. 예 그리고 유동수 의원님 감셨했습니다 홍기현 의원님 이성남 의원님. 그리고 이해식 비서실장님, 김태선 수행실장님 이렇게 참석했습니다. 오늘은 당 대표님 인사 말씀, 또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그리고 나서 기본계로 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 대표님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우리 유진 회장님을 비롯해서 당경협, 임원진 여러분들, 민주당 방문을 다녀합니다 제가 아래대로 보니까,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한경협 공개적으로 만나는 게 10년 만에 오는 거예 그리고 우리 당내에서도 아, 이게 만나면 안 된다고 해서 뭐 성명서도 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뭐못 만날 이유가 어디 있습니다 심지어 전쟁 중인 적군도 만나는 게 세상에 있으니다 아, 대한민국 경제의 이력을 담당하고 계시고. 국가 경제발전에 중추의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들 연합체인데, 당연히 만나서 의논하고 그래야 되겠고 물론 이제 약간 지향하는 것들이 다르거나 그럴 수 있긴 한데, 또 그런 것도 다 함께 잘 되자는 거지, 누군가의 것을 뺏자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도 대화하고, 조정하고, 뭐안 되는 또또안 되는데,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만날 이유는 없겠죠. 하여튼, 지금 국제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국민이더 나은 사람이나 국가 발전도 사실 경제적 측면이 매우 중요해졌는데, 그 경제 발전에 우리 한경력 병원사 여러분들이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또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 주셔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정부나 또는 정치권에서 불필요하게 기업 활동에 장애요일을 만들거나 하는 것들도 최소화해야 되겠고, 또 우리 기업들이 이 험악한 경쟁을 제대로 뚫고 나갈 수 있도록, 또 대한민국의 국부 창출에 기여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더 나은 사람을또흥미로 사람으로 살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회원사 여러분, 국제적으로든 국내적으로든 큰 성취 이루시기 바랍니다. 뭐, 과거처럼 뭐, 부정부패를 하자는 것도 아니고, 공정한 환경 속에서 그것도 공정하게 또 경쟁해서 특히 전 세계를 상대로 시장을 돌려봐야 하기 때문에, 우리 정치권이 할수 있는 최대한 노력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뭐 최근에 논쟁이 되고 있기도 한데, 지금 네, 개별 기업 단위가 감당하기가 어려운 대규모 투자, 위험성이 매우 높지만 또 성공했을 경우 얻을 수 있는 뭐 이익도 매우 큰 영역들이 있는데 그 개별 기업 단위로 하기 어려운 측면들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 국부 펀드든 국민 펀드든 아니면 국가의 지원을 넘어서서 국가적 차원의 투자라도 함께 할수 있는 그 길을 열어야 겁니다. 언젠가 뭐 경제계에서도 국가 투자를 좀 늘려달라 그러니까 지원 아니고 투자를 늘려달라 이런 요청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문제도 한번 함께 상의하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걸 오랜만에 했습니다. 진심으로 합니다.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많은 말씀 주시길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한국경제협회 유진 회장님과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기업인들에게 관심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 반갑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많이 바쁘실 때 시간을 내주셔서 같이 자리해 주신 의원님들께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특히 오늘 만남은 대표님께서 형식적으로 만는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끝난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의견 도환도 하시고 하는 부분에 서 너무 고맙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 예렇에잊서 우리가 만날지1 0이라고말씀 했지만, 10년은 그, 그간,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만나니까 마침 옛날 차였던 여자친구 만나니까. 그래서, 다시 한 번. 그리고, 제가 그한의업에한 25년 있었더 그래서 과거에, 그, 저희들이 지탄받은 게 이제 너무 대기업 위주로 합니다 그건 누구보다 사실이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이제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대기업만 아니라 작은 기업들, 모든 기업을 위해서 이제 뛸 거고요. 또 우리 국민들, 특히 서민들, 골목길에서 고생하는 상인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도 모든 노력을 하다가 더, 더 많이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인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우리 경제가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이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절실성과 기력산업 노후화로 기초체력이 고갈된다는 중에 전 세계적인 산업 전환이 밀어다치고 있습니다. AI 혁명, 반도체 혁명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대외 환경도 비싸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방위에서 세계 각국을 압박하고 보호 무역주의의 확산으로 그나마 버팀봉이던 수출에도 난관이 예상됩니다. 어, 때마침 대표님께서 올해 10년 기자회견에서 다시 성장의 길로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도 적극 동, 동감합니다. 결국 해법은 성장입니다. 무엇보다 성장의 그 마지막 물인 기업 투자가 살아나야 합니다. 최근 2년간 우리 경제가 1%의 저성장 국면을 맞았던 것도 제조업 투자가 역성장했기 때문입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우리의 두배가 넘는 미국 신가포의 상장률이 우리보다 높은 이유도 바로 기업 투자의 차이에 있습니다. 동시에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 되어온 기업가 정신이 되살려야 합니다. 산업의 불모지에서 세계 10위권 경제를 일궈냈고 삼성 현대 같은 글로벌 인류 기업이 탄생한 것도 기업가 정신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창업과 도주를 두려워하지 않고 기업과 정신이 마음껏 발휘되는 제도와 환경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저희 한기업 은 기업과 정신 확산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최근 한기업에 합류한 네이버 글나브 파이브 등 혁신 신도 기업을 중심으로 신사업 분야에서도 기업과 정신을 선도하겠습니다. 아울러 국제통상환경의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미국 등 주요 국가 경제협력을 강화하는데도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제 예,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분 말씀이 10년의 이 시간이 그 갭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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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10년의 그 시간을 뛰어넘는 아주 충실하고 좋은 논의가 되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언론인 여러분들, 예. 회장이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뭐, 그 논의되는 것 중에 혹시 언론 여러분들께 설명할 것들이 있으면 저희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